샬롬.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와 위로라는 주제로 묵상한 것을 서로 나누어 봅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서로에게 위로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현대인들은 전혀 의외의 상황에서 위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본문 말씀에도 위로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위로가 필요한 것은 지금이나 그때나 다르지 않은 모양입니다. 본문 일 절로 오 절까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본문은 포로 생활로 신음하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의 통치에 의한 회복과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이제 가까운 장래에 유다인들은 바벨론에서 이 해방시켜 주실 하나님의 미래의 말씀, 혹은 먼 장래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에서 해방시켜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위로하라는 말이 두 번 반복된 것이 나오는데 바벨론 포로 해방과 그리스도로 인한 죄 중에서의 구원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 이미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이 누가복음 삼 장 사 절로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삼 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는 외치는 자의 모습은 안 보이고 소리만 들리니 어디까지나 자기를 숨기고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세례 요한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때 그를 영접할 영적 준비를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다시 second incarnation, 분명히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분을 맞이할 영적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함은 분명합니다. 주님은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며칠 날, 몇 년도, 며칠 날, 몇 시에, 어디로, 이건 다 이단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사이비들이 하는 얘기죠. 성경은 언제 어느 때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 기름을 가진 신부가 되어라고, 깨어있으라고, 영적인 준비를 하라고 늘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오실 수도, 내일 밤 오실 수도, 일 년 뒤에 오실 수도, 더 걸릴 수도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죠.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부지런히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러한 영적인 깨어있는 영적인 열매를 맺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본문 육 절로 십 절까지의 묵상을 우리가 한 것을 살펴보게 되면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루어질 구원운동이 이 세상 육체나 이 세상 영광으로 성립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영원한 생명운동인 사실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네 인생은 들이꽃과 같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잠깐 피었다 없어지는 구름 안개 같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영화도 이 꽃에 불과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영화도 앗수르의 강성도 바벨론의 이 번영도 하나님 앞에서 한갓 풀과 꽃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영광스러운 영원한 삶이 준비되어 있기에 오늘도 힘차게 그 삶을 위하여 우리가 달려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다시금 본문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묵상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계시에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인간이 죄를 짓기 전에 온 세상의 피조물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영광 아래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온 이후로 일반 계시가 죄에 의하여 흐려지고 하나님의 존재의식이 점차 흐려지시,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특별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을 뚜렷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 특별 계시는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 계시인 성경 없이 일반 계시만 가지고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로 알 수가 없지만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바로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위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 앞에서는 이 세상의 열방이 한 방울의 물 같고 먼지와 티끌 같다라고 본문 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간과 같이 착각하고 자연 아래에 두려고 하는 것은 모순이요, 바로 여러분 어불성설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신념 위에 우리 신앙의 토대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십팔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묵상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미련한 사람들은 우상이 하나님보다 능력이 있는 줄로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상은 피조물인 인간의 손으로 빚어 만든 조물주에 불과, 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장식품에 불과한 것으로 죽은 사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같이 우상시하는 것도 불경죄요 가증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이 만들어낸 장식품도 아니고 조물도 아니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호와라는 말은, 성경에서 말하는 여호와라는 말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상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상은 꼭 그 어떤 형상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그 어떤 다른 것이 차지하고 있으면 그것이 곧 우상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이는 우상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것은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보다도 더 귀한 것이 자리 잡고 있어서 주님을 대신하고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고 했던 겁니다. 따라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예수님 외에는 마음의 우상들을 제거하는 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할 그 자리에 그 다른 것이 차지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분명 예수님보다도 그 차지하고 있는 것이 더 관심을 갖고 더 힘을 쏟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 우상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본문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묵상 내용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셔서 우주를 지배하시고 섭리하십니다. 따라서 자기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소년 같은 앗수르도 곤비하고 장정 같은 바벨론도 다 넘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자에게는 독수리같이 이 여러분 이 승리의 날개를 펴고 여러분 올라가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증거이기도 하지요. 저는 치유사역의 현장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저는 십 분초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평강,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여러분 마음껏 마음껏 선포하시고 누리시고 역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지금은 누구에게나 진정한 위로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그 어떤 것으로 위로받기보다는 오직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사랑으로 위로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주님이 계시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